작년에 된장에 박아둔 된장깻잎입니다. 아주 잘 삭았죠? 된장깻잎 만드는 법은 위에 카드로 올려 놓겠습니다. 된장깻잎이 만든 지 1년이 지났는데 아주 잘 삭았어요. 짭짤한 걸 좋아하시는 분은 그냥 드셔도 되고, 저는 된장을 털어내고 물에 10분 정도 담갔다가 된장깻잎찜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와, 진짜 맛있어요. 아주 부드럽고 깻잎 한 장이면 아주 다른 반찬 필요 없이 뚝딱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들기름에 밥을 조물조물 묻혀서 이 깻잎에 싸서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밥만 이렇게 싸서 진짜 맛있습니다. 된장 깻잎 장아찌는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이렇게 물을 부어서 한 10분 정도만 울궈 보겠습니다. 된장 깻잎이 그렇게 짜지 않아서 이렇게 안 울고도 돼요. 왜냐면은 나중에 양념할 때 간장을 안 넣으면 되거든요. 깻잎은 여러 번 물에 헹궈서 물기를 깍 짜고 준비했습니다. 양념에 들어갈 파, 마늘, 청양고추, 집간장, 육수, 고춧가루, 그리고 식용유, 들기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
된장에 잘 삭아서 아주 종이처럼 이게 얇게 투명하게 이게 된장 깻잎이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. 그래서 이걸 물에 울궜을 때 한번 간을 한번 보세요.
워낙 짜지 않아서 그냥 해도 되지만 제가 한 10분쯤 물에 담갔거든요. 그랬더니 지금 간이 아주 지금 그냥 먹어도 딱 적당한데, 이 된장깻잎에 그 짠기에 따라 간장을 넣을 수도 있고 안 넣을 수도 있습니다. 육수가 들어가기 때문에 간장을 조선간장 한 큰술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된장깻잎찜 한번 저와 함께 만들어 보실까요? 양념을 한번, 양파 반 개를 이제 잘게 썰어줍니다. 대파도, 이 대파 키우기가 엄청 힘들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냥 이렇게 키우지 못하고 가는 실파로 다 뽑아버렸습니다. 그리고 청양고추 좀 칼칼하게, 마늘 3알, 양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깻잎의 짠기에 따라 간장을 가감하면 돼요. 조선간장 한 큰술 넣겠습니다. 그리고 매실청이나 아니면 생강청, 단맛을 내기 위해서 발효액 한 큰술, 그리고 고춧가루는 2큰술입니다. 2큰술, 그리고 깨소금 한 큰술 정도 갈아 넣겠습니다. 식용유 한 큰술, 들기름 한 큰술 반. 두꺼운 냄비에 한 서너 장씩 그리고 이거는 육수입니다. 만약에 육수가 준비되지 않았다면 멸치를 머리, 내장 빼고 톡톡 잘라서 같이 양념에 넣으셔도 됩니다. 근데 저는 깔끔하기 위해서 이번에는 멸치, 다시마, 표고 육수를 아주 진하게 내렸습니다. 이 국물을 넣어주겠습니다. 육수를 한 컵 반을 넣어주겠습니다. 보기에는 육수가 많은 것 같지만 은근하게 오래 깻잎을 익혀줘야 되기 때문에 육수를 한 컵 반 넣었습니다. 그럼 불에 올려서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참기름이나 들기름 한 방울 떨어뜨리면 됩니다. 그릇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깻잎찜 밥에 싸서 한번 먹어볼게요. 와, 깻잎에 무슨 짓을 한 걸까요? 정말 정말 맛있습니다.